Hey, Tokyo. ここは西新宿の中央公園、서쪽 신주쿠。これからここを散歩します。 지금부터 여기를 사, 거, 걸어보겠습니다. ここもすごくいいんですよ。自然な声が聞こえますか？ 자연의 소리가 들립니까? 아, ここ、あの、自転車もありますね。中央公園。 여기는 중앙공원입니다. ここ散歩します. 여기를 산책합니다. 키 高いでしょ? 키 크죠? 아, 나무가 크죠? 아. ここは本当になんだっけ、隣は道路があるんですけど、ここは森、森の中ですね。 옆에는 도로가 있지만 바로 또 여기는 숲, 숲이 되네요. 隣は新宿中央公園です。 옆에는 신주쿠 중앙공원입니다. ずっとまっすぐ行くと新宿のラブ、ラブラブが出ます。 계속 가면요, 어, 신주쿠 어, 러브가 나옵니다. 자, 左側 왼쪽 데니즈 보이고요. 아, 미니 신주쿠 데니즈 見えますよね。で、下にはミニ新宿があります。中央公園。
ここでちょっとなんか素敵なことが思い出したんで、 여기서 멋진 걸 보여드리고 싶네요. 어, まっすぐ行くと中央公園、隣は中央公園, 옆에는中央公園。ここ時計があるんですよ。時計 시계가 있습니다. 와. で、あの、公園の中に入ってもいいし、そのままちょっと街を散歩してもいいし。 아, 공원 안으로 들어가도 되고요. 계속 어, 도로로, 도로를 따라서 산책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어, 직진을 해도 되고요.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빠지셔도 돼요. 아, 여기서 あのまっすぐ行ってもいいし、左右側に行ってもいいですよ。で、あの、도청が見えますね。도청、 아, 도청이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됩니다. 오케이. Have a nice trip.